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랜만이세요.
네, 오랜만이에요.
진짜요?
그래요. 그런가? <laughs> 다시 생각해보고.
<laughs> 선생님 지금 하반기 운세 봐주시는데 이번에는 원숭이띠.
네, 예. 원숭이띠.
원숭이띠 분들 상반기 좀 어땠을까?
상반기에 조금 굴곡이지 않았을까? 굴곡이 있었을 것 같아요. 4월 달엔 조금 더 힘들었을 것 같고, 후반기 되면서 원숭이띠 분들이 조금 나아지는 운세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생일달로 막 이렇게 좌우되는 건 있지만, 어쨌든 후반기에 되는 원숭이띠 분들이 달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좋아요. 7, 8월만 빼고 그걸 넘기고 나면 이제 조금씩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어디 봅시다. 임신생의 28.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이동수 하세요. 그 다음에 손실이 들어와요. 손실은 여러분들이 어디다 투자하거나 무리하거나 여행 가면 또 당연히 손실이 되겠죠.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결혼운도 들어와. 이분들한테는 결혼 들어왔기 때문에 아마 올해 하반기에는 결혼하는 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분들은 냉정할 때 되게 냉정해요. 칼날 같아. 그러면은 칼날 같으면 내가 조금 수그려야 되는데 절대 냉정한 부분에서는 수그려지질 않아요. 그러면은 7, 8월 때는 이분들은 나 잘났어 하는 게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 7, 8월 때는 결혼운에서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직장에서 조심해서 잘 넘어가시면은 더 좋을 것 같고, 10월 후반기 되면서는 9월 되면서 나빠지지 않고 좋아지는 운세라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몸으로는 건강한 분도 많겠지만 7, 8월 때는 우연찮게 내가 어디가 아파서 병원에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갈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몸으로는 그게 7, 8월 약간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때 조심해서 잘 넘어가세요. 경신생 40살, 40살 여러분들, 아, 너무 힘들다. 죽어라 죽어라 한다. 내 되는 일도 하나도 없고 나 어떻게 살지? 내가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까 하는 궁리가 많은 달이에요. 그리고 저번 달에도 그랬을 거고 7, 8월까지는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그 다음에 결혼은 없습니다. 결혼은 없고 후반기 내에 결혼은 있고, 경신생의 43 분들 문서운 없어요. 잡으시면 안 되고, 이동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다스리란 뜻이에요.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달 나 너무 힘들어서 나와 그러면 또 힘들어. 이게 계속 반복적이라는 거죠. 7, 8월 달에 분들은 더 자중자중, 생일달에 특히 더 자중자중, 그 다음에 내 잘났어 하는 거 있으시면 안 돼요. 7, 8월에는 왜 나한테 고약스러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기 시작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중자중하시고 그렇게 넘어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 같고, 뭘 일을 추진하거나 뭐 사업을 한다거나 하시면 안 좋아요. 그래서 후반기만 진짜 내가 해야 돼. 그리고 계획서를 꼭 계획을 세우시고 9월 정도를 이렇게 차츰 계기로 해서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 같아요. 몸쪽으로는 그닥 뭐 너 젊어서 그런 아니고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게 있으니까 몸쪽으로는 괜찮으시고 돈적으로는 새어나갈 확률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투자하거나 무리하시는 거 절대 자중자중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 같아요. 애기는 후반기 되면 들어와요. 없는 분들은 희망 잊지 마세요. 왜냐면 후반기 되면은 애기들이 하나하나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7, 8회는 좀 힘들지만 9월부터는 애기 운이 들어옵니다. 예예. 그 다음에 무신생 52세 여러분들, 문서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동수 있고요. 이동수도 들어오고 문서운도 들어오고, 그런 반면에 또 후반기 7, 8회에는 문서를 잡으면 손실이 생겨나요. 그래서 7, 8회를 잡으시면 안 되고 9월 달부터 잡으세요. 잡으시려면은 그러면은 거기서는 손실이 아닌 플러스가 들어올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내 달에 따라서 조금 틀리니까 9월 정도에서 움직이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문서운도 있고, 그 다음에 이별수도 들어와요. 지금 이제는 부부지간에 안 좋은 분들은 벌써 4월 달에 도장 찍은 분도 계실 거고, 또 한편으로는 7, 8월에 찍지 않은 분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그거 4월 지나고 7, 8월만 지나시면 여러분들 운은 괜찮거든. 그러니까 참으시고 잘 넘기면은 더 좋지 않을까. 솔직히 해서 그놈이 그놈이고 그년이 그년이요. 그러니까 내 신랑이 낫다는 뜻이야, 결론은요. 내 신랑이 낫고 내 와이프가 낫고 서로 의논해서 지내면은 그런 것도 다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 그 대신 둘 다 절충을 해야지. 나만 잘났어가 아니고 내가 하나를 제시를 했어. 나 이런 부분이 나쁘니까 그러면 나 이걸 고칠게. 그럼 상대편에서 또 제시를 하는 거예요. 나는 이게 싫으니까 요것도 자제했으면 좋겠어. 서로 계속 좁혀나가야지. 나는 안 고치면서 너만 고쳐, 이거는 아니거든요. 서로 고쳐나가면 해결책이 분명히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몸수도 52세 되면서 몸수가 이제 고장나기 시작을 해. 이분들이 특히 더. 그래서 몸쪽으로는 냉정함이 되게 많아요. 몸이 냉기가 많다는 뜻이에요. 뭐 손이 차든 발이 차든 아니면 속이 차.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관리를 좀 하셔야 돼요. 여자분 특히 더 그런 게 많아. 그러니까 그런 게 관리가 많이 필요한 시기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여자분들 특히, 그 다음에 남자분들은 술을 자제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친구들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집에 조금 이제는 귀가하는 시간이나 친구들 만나는 시간을 좀 줄이시면 행복한 생활이 노년에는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병신생 64세 이분들은 올해는 몸이 너무 안 좋아요.
몸쪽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7, 8월은 만약에 병으로 입원하시던가 아니면은 뭐 어디서 쓰러지시거나 그럼 되게 힘드세요. 고생을 많이 하실 것 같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달을 주시면서 잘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인간적인 것 면에서는 또 냉정함 많기 때문에 자식복이 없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머리가 좋으시기 때문에 내 머리에 내게 내가 넘어가는 게 더 많아요. 이분들이. 그래서 올해 이달에는 올해 그 다음에 잘 넘어가시고 몸 관리를 진짜 철저하게 하셔야 돼요. 올해는요. 그래야만 내년 수가 있고 후년 수가 있어요. 너무 안 좋으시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그런 부분이 있다 라고 얘기해서요. 64세인 내 몸이 첫째예요. 관리를 제일 중요해. 지금은요. 시기가 이제 시작이에요. 몸 관리하세요. 예, 그게 제일 좋은 방법 같아요. 예. 네, 원숭이띠 분들 여러분들 전반적으로는 좋은 게 있으면 후반적으로는 좀 좋은 기운이 많이 돌아요. 나쁜 게 있고 좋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복합적이라는 거야. 좋은 게 따르면 나쁜 게 따르고 나쁜 게 따르면 좋은 게 따르는 원숭이띠 해예요. 올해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은 기운이 후반기에는 더 많기 때문에 화이팅 하시고 몸 7, 8월을 잘 넘기시고 화이팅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